가을도 끝나가는데 요즘 뭐하고 지내? 애인이랑 없다고? 미안해. 애인이 없어도 괜찮아. 눈알굴려 문제 풀면서 나랑 계속 놀자. 내가 요즘 정말 열심히 문제를 내고 있단 말이야. 너네가 지금처럼 문제를 못 풀고 있을 때가 정말 웃기거든. 놀리는 맛이 있달까? 정답 공개. 그래도 요즘엔 재미가 좀 덜해졌어. 너희 실력이 좀 오른 게 보이더라고. 왜 잘하는 거야? 왜 늘었어? 전처럼 못해도 괜찮다고. 계속 잘하면 나도 난이도 계속 올릴 거야. 누가 이기는지 보자고. 정답 공개. 내가 애인 생기는 방법 알려줄게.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다면 눈알굴려를 알려주면서 함께 문제를 푸는 거야. 같이 문제 풀면서 집중력도 올리고 운이 좋다면 연애로도 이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나도 이 방법으로 옆반의 그녀와 친해지고 있어. 정답 공개. 앞으로도 풍성한 이벤트랑 재밌는 문제 준비할게. 항상 댓글 좋아요 달아주는 친구들 너무 고마워.